두 개나? 야, 선생님.
그러게. 하얀.
아, 추웠는데. 콩나물밥? 이거는 이 안에 닭발이 있고요. 어제 남은 한 덩어리랑 짜투리 고기 남은 거 조림 중입니다. 어! 한 개만? 깼어. 한 개만? 마지막. 마지막. 반짝반짝 불나네, 로이 발가락에서. 안녕하세요. 크게 하고 도희. 언니들이랑 선생님한테 인사 크게 하고.
이거 우리가 넣어야 되는 건가?
그런 거 같아. 감사합니다.
갑니다. 오!
오, 잘한다, 언니. 근데 그러게, 하얀 국물은 뭐야?
한참 있어야겠는데?
따라해도 돼요.
그래요?
엄마 그런데 엄마도 종이 접는 책 안 딸려서 그런 다음에 접을 수 있다.
응. 응. 단
지하 2층.
장화. 나는 어.
신발.
보도보도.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대 축하한다. 대 많이 대도이 대도 이 대.
그래도 다 물어보는구만.
너무너무 세상에. 우리가 자꾸.
오늘 싸먹는 게 너무 맛있구만.
엄청 좋아하고 자기도 먹고
어디를?
제주도.
지금은 못 가지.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깔끔한 예쁘네. 캠핑용. 깔끔 그 자체. 진짜 가볍고. 마음에 듭니다. 생각보다 깊고. 잘 샀다. 뭐야? 뭐야?
오늘은 밥.
돌릴 거 안 해도 돼?
어?
예, 다
뜨거우니까 천천히 먹어.
포도씨는.
아, 포도씨. <laughs> Sorry. So hurry. 로야, 맘마 먹을래?
오빠 여기 있는 것 좀 먹을래? 아빠인가?
아빠 아닌 것 같아. 저 괴물 같고 도둑 같아.
<laughs>
검은 옷 입었다.
아빠.
집은 잘 있겠지?
응?
집은 잘 있겠지?
집 잘 있을까? <laughs>
햇빛 나다. 햇빛
안녕. 언제 저기 다 꽉 찼냐?
여기 할머니 있던데 기억나? 정조 할머니?
어디 가요?
사놓을 거 뭐 생각나면 좀 말해봐봐. 냉장고 넣어놓고 오래 먹을.
근데 아버님 그 식단 조절하셔야 된다니까. 방울토마토 이런 것도 아침에 먹기 좋은데.
어? 아, 1이다. 1.
예?
아, 1 3개.
아, 아.
1 2개는 11. 아, 다양. 하. 다, 하. 왜 나무 다이지? 나무 왜 다이야?
음. 피노키오 나무로 만들어졌어. 조이야, 운전 중이야?
축구 아니야 이거 완전?
이렇게 차는 걸 연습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네, 제기차기 <laughs> 한 번 치.
와. 오빠 손잡고 가봐. 안 날아서. <laughs>
재미없어가지고. 위에 올라가 보면 보여. 위에 올라가 보면 보여.
갈까?
아, 지연이 빠졌다.
구해줘.
아빠가
어, 해봐.
에? 우와, 하이파이. 우와. 조야 재밌어?
아니 엄마 같이 타야지.
같이 타고 있을 거야.
아니 비행기를 타야지.
어?
85인치가.
어. 우리 애기 묘기. 발가락에 누룽지 보관해놨다 먹기.
봐봐.
줄이 몇 개인 거야?
이렇게 장난치는 다시
왜?
다시 찍는 거야.
먹어봐, 발가락 맛 누룽지.
얘 빨간색 도트 점이랑.
반짝 개뚝뚝 안개비 두 눈에.
노래 한 번 더 불러줄 수 있어?